안녕하세요. 울랄라 ultra learning life learner 김미숙의 독서 챌린지 팔십칠 번째입니다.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신의 힘. 아, 이게 잠재의식이군요. 어, 오늘의 명상구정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만능의 잠재의식은 누구에게나 존재합니다. 그것은 외부 세계의 모든 방해나 소리를 차단하고 조용히 생각에 잠겨야 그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음, 이런 잠재의식이라는 멋진 십구 세기의 발명품이라고 했잖아요. 이런 것들을 누구나 이용할 수 있도록 어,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조용히 조용히 자신 내부의 그런 소리, 내면의 소리, 이거에 집중을 해야 되겠죠. 세 가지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첫 번째, 부정하는 습관을 버려라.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습관, 습관적으로 말을 하잖아. 아, 이거 안 될 거야. 아, 될까? 그거 돼? 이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말하는 습관들, 이런 것들을 버려라. 두 번째, 아까도 말했듯이 담대하게 내면의식으로 조용한 집중의 시간을 가져라. 아무것도 방해되지 않는 자신만의 조용한 시간을 가지라는 거죠. 세 번째, 누구나 가능한 잠재의식의 힘을 이용해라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누구나 가능하다. 용기를 내고 희망을 주지 않나요? 부자거나 가난하거나 어른이거나 어린 아이거나 남녀노소 상관없이 잠재의식의 힘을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멋진 이런 잠재의식을 누구나 쓸 수 있다고 하니까, 또 신적인 힘을 발휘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잠재의식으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잠재의식에 맡겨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의심하지 마시고요. 조용한 집중의 시간을, 자신과의 시간을 가지시고, 세 번째, 이런 잠재의식의 힘을, 신적인 잠재의식의 힘을 어, 이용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멋진 말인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말에 음, 그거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일단 믿고 한번 따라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